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우리 주성코퍼레이션 오늘 면밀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년 만에 여러분들 주식 재개가 됐죠. 거래 재개가 됐고 주성코퍼레이션이 주가가 22% 급등을 했고 실제로 지금 차익 실현이 조금 나오는 모멘텀이 있어요. 자, 주성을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지 오늘 좀 면밀하게 살펴드리고, 실제로 우선 기본적인 주성코퍼레이션의 큰 틀은 뭡니까? 정치 테마주에 관련된 부분이 분명히 있죠. 자, 거기에 있어서 지금 차익 실현이 나오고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운영을 하고 끌고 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항상 라이브 방송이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우리 주성코퍼레이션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김선재가 드리는 특별 선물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되시겠죠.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을 장 시작 30분 전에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3월 27일 목요일 날 이렇게 아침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죠. 오후 7시 36분에 제 영상을 보시고 제가 다음날 정확하게 3월 28일이죠. 매일 아침 장시작 30분 전에 일괄 발송이 되고 김선재의 주식연구소 종목명 대유에이텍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25% 1차 부분 익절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2차 매도 타이밍 드릴게요. 자동차 부품 현대가 미국의 31조 투자 계획 납품처로 선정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차트로 빠르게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실 텐데, 지금 대유에이텍 정확하게 여러분들 화면을 보시게 되면 종목명 그리고 날짜가 3월 28일이죠. 지금 올라가는 자리 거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실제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25%의 수익을 드렸는데 오늘 고가가 29%까지 올라갔고 제가 요 거래일이 몇 거래일 더 걸릴 거기 때문에 2차 매도 타이밍 드렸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일괄 발송 장시작 30분 전에 안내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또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드리는 특별 선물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는 마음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이미 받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굳이 받아보실 필요가 없고 좀 관심이 있고 나도 좀 매일매일 체크해 보면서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 선택이 서실 때 언제든지 편하게 매수 매도를 해보시는 수익과 연결되는 구조를 만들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직통 대표번호 남겨놔드렸죠. 010-7671-1651번 문자메시지 아침 딱 두 글자 전송해 주시고 매일매일 유료 급등주로 나왔던 자료를 특별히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무료 급등주 이벤트로 선보이면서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심에 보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많이 시청하시고 매일매일 단기 급등 추천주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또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아침 장시작 30분 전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요일 종가 마감 자체는 마이너스 8.50% 1302원의 장 마감이 되었어요. 전체적인 큰 틀의 흐름은 차트가 아직 나와 있지가 않고 실제로 굉장히 이렇게 오랜 기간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움직임이 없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을 살펴보시게 되면 5,700만 주, 1,600만 주, 400만 주가 나오면서 실제로 차익 실현이 조금 나왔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시가총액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주성코퍼레이션은 700억에 가까운 좀 탄탄한 회사예요. 자, 근데 여러 가지 뭐 이슈가 있었죠. 그 안에서도 주성코퍼레이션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개선 기간이 종료되고 이행 내역서 등을 제출하면서 이행 여부에 대한 심의를 요청했고 이 부분이 받아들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주권의 매매 거리의 정지가 해제됨을 알려드린다라는 발표가 났죠. 자, 이게 앞으로 우리 주성코퍼레이션이 갖고 있는 이 상승의 모멘텀일 수가 있고, 자, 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도 여러분들 2024년 9월에도 전년 대비 160%의 매출액을 증가했고 영업이익 흑자전환 당기순이익 역시 361%가 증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차량용 윈도우 보호 필름이죠. 분명히 이 블랙포드라는 부분이 있고 북미에서 엄청나게 히트를 치고 있어요. 자, 거기에 아울러서 일별 주가를 살펴보시게 되면 누가 결국 주가적으로 담고 있죠? 외인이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이 재상장이 된 후에 어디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습니까? 분명히 담고 있고 관심 있으신 우리 주주님들이 많이 계시죠. 실제로 제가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고, 자, 요 2페이지와 그리고 요 3페이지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주성코퍼레이션 주주님들을 위해서 유료로 나오는 자료를 제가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는 거고, 자, 요거는 해외에서 들어온 주성코퍼레이션에 대한 투자 보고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세 페이지에 들어가 있는 이 핵심 리포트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실제로 이 북미 계약 내용 체결이 있죠. 자, 거기에 있어서 일정과 과정과 금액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요 모멘텀을 포커스로 주가가 엄청나게 변동성 있게 움직일 거기 때문에 이게 바로 막강한 재료가 되겠죠. 유튜브 특성상 이런 모든 내용들을 다 공개 못 해드린다는 점은 양해 말씀드리고, 자, 여기 핵심 정보라고 써있는 부분 이 세 페이지의 리포트를 여러분들에게 무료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자산운용사 출신인 제가 이 최신 기업의 핵심 정보죠. 거기에 마찬가지 세력들이 움직이는 자리 아직 형성이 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외인의 세력들의 움직임은 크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고, 우리가 이끌어감에 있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제가 이 목표 가격까지 설정을 해놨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자리에서 1차부터 5차까지 나눠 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 편하게 이 세 페이지를 받아보시고 내용적인 부분을 체크를 해보시고, 아, 내가 요거를 좀 끌고 가야 되겠구나, 아니면 여기서 손을 놔야 되겠구나, 여러 가지 생각에 결정이 분명히 있으실 거겠죠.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7671-1651번 부담 없이 문자 메시지 딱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주성 남겨주시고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 요거는 여러분들 유료 자료예요. 두 페이지에 나눠져 있는 거는 여기는 제가 이제 자산운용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보시기 편하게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는 거고, 이제 가이드라인 역할이 딱 필요한 시기가 왔죠. 재상장이 됐고 관심도가 굉장히 높고 이미 매출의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있는 주성코퍼레이션이기 때문에 수익을 꼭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니까 화면에 010-7671-1651번 개인 번호 남겨놔드렸습니다. 주성 두 글자 남겨주시고 딱 10분 정도만 핸드폰 클릭하시면 편하게 살펴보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부담 없이 놓치지 않고 준비하시는 시간 마련하시기 바랄게요. 거기에 키포인트는 정치 테마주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주성코퍼레이션 역시 마찬가지로 벌써 한 700분, 지금 이 3거래일 동안 700분이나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시고 계시죠. 실시간 브리핑 굉장히 빠르게 받아 나가시면서 지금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는 섹터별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구간에서도 벌써 한 20분 정도 이렇게 요청을 주셨고, 제가 영상 촬영이 끝나면 바로 빠르게 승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아울러서 입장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제가 인사말 남겨드렸고 옆에 이렇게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실시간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드렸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우리 주성코퍼레이션 실시간 브리핑 받아가시고, 장은 여러분들 하루에 9시에서 3시 30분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열리지만 이 촬영을 하고 10분, 15분 내에 영상에 모든 걸 다 담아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거죠. 자, 전체적인 시장 종합을 살펴보시더라도 지금 요 뭐 트럼프 대통령이 또 자동차 관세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나스닥도 빠지고 여기 뭐 다 빠졌죠. 뭐 S&P, 반도체, 풀옵션, 지금 해외 증시까지 다 빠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전체적인 코스피 시장이 조금 주춤하는 단계입니다. 거기서 차익 실현이 나왔고, 그 와중에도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 그러니까 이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는 뭐 K 조선 관련된 부분도 있고 거기에 이 우크라이나 재건주도 있죠. 그리고 전 세계의 이 빅테크 기업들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이 원전 사업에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남은 이 4차 산업혁명에 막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급 정보를 하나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전 세계가 지금 원전 투자의 열풍이 불고 있죠. 빅테크 기업들이 전력 확보를 나서고 있고, 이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꼽히는 소형 모듈 원전 다들 알고 계시죠? SMR. 이게 바로 앞으로 이 4차 산업혁명에 맞춰가지고 정말 큰 경제자산을 마련하실 수가 있고, 구글, 아마존 SMR 개발사와 전력구매 계약을 맺었죠. 거기에 아울러서 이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전력 수요 증가로 이 빅테크 기업들이 SMR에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는, 지금 시장 규모가 여러분들 자그마치 2035년까지 630조 원의 추정을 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11차 전력 수급 기본계획에 반영이 예정돼 있고, 한국형 소형 모듈 원전 설계 검증 및 이 ISMR 시뮬레이터도 개소를 했죠. 베트남도 원전에 유턴하면서 원자력 발전 국가전력계획에 포함이 되면서 한국, 캐나다 등과 함께 현대적 이 도입 논의에 앞다퉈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미리 알고 계셨었다라면 전세계 빅테크 기업과 1분기 이 계약을 완료한 top3 회사, 제가 회사명, 계약 날짜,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수익은 이렇게 만드셔야 되는 거고, 이제 여러분께서 바로 이 주인공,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7671-1651번입니다. 문자 대박이라고 남겨주시고 100% 무료 정보 자료, 회사명, 날짜 공개, 매수매도 타점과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보유기간 포함이겠죠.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